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cm인 동전을 직사각형 ABCD 변을 따라 한 바퀴 돌렸을 때 동전이 지나간 넓이를 구하라. 그럼 이 문제 또 그려볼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굴러간 거. 이렇게 굴러갔어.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굴러가고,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굴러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굴러가지. 그러면 여기서 와서 이렇게 굴러가고, 또 여기서 와서 이렇게 가고, 여기까지 와서는 이렇게, 여기까지 와서는 이렇게 굴러가야 되겠지. 그러면 얘가 지나간 자리의 넓이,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 몇 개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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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네 개의 넓이와 이 부채꼴의 넓이, 이 부채꼴, 이 부채꼴, 이 부채꼴, 이 부채꼴의 넓이를 더해주면 얘가 지나간 자리의 넓이가 되겠죠. 근데 다각형 위를 이런 원이 지나가면, 삼각형을 지나가면 이런 부채꼴이 몇 개가 나온다라고 그랬습니까? 세 개가 나옵니다. 세 개. 그리고 사각형 위를 이런 원이 지나가면 이런 부채꼴은 몇 개가 나오냐? 네 개가 나옵니다. 네 개. 오각형 위를 이런 원이 지나가면 이런 부채꼴은 몇 개가 나옵니까? 다섯 개가 나옵니다. 다섯 개. 여기서 이 중심각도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삼각형 있을 때는 세 개가 나오는 이런 부채꼴을 이렇게 채워주면 원 하나의 넓이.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나오는 이 부채꼴을 더해주면 원 하나를 채워. 오각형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부채꼴을 채우면 이런 원 하나의 넓이가 나와. 그리고 이제 구해볼게. 요 직사각형의 넓이. 여기 반지름이 2cm니까 여기 지름이 이렇게 돼야 되겠지. 얼마예요? 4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래? 14. 이게 14. 이런 게 몇 개 있어? 여기에 하나, 여기에 하나. 두 개가 있네. 여기다 곱하기 2. 그랬으니까 얼마? 이거 곱해주면 얘 곱해줘 볼까? 얼마? 56이네. 그지? 56에다 곱하기 2 해주니까 얼마야? 112 돼야 되겠다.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지? 4. 여기 얼마? 6. 구해볼게. 요거 넓이랑 똑같지? 4 곱하기 6 곱하기 얼마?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두 개가 있네. 그러면 이거 곱해주니까 얼마? 48. 그럼 얘 더해줘야 되겠네? 더해주니까 얼마? 150, 160이네. 160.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이 부채꼴 4개 합쳐주면 뭐랑 같다 그랬어? 원 하나의 넓이랑 같다 그랬어. 원 하나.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원이야? 여기가 반지름의 길이가 4cm인 원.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해줘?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얘도 4 곱하기 반지름 4 곱하기 4 곱하기 해주니까 얼마? 16파이가 됩니다. 얘랑 얘랑 더해주면 16파이 더하기 160 이렇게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.